라떼 PC방이 그냥 사망했어요.
제가 막아서 그래요.
음, 안 할래요. 이거 장난하면 전쟁이잖아. 하지 마요.
나는 올해로 춘추가.
부대 차렷! 군생활을 씨. 어? 아, 오늘도 파리 날리네. 장사도 안 되고 씨, 알바도 안 오고. 아,
야, 여긴가 보다. 야, 이거, 야, 이 컴퓨터 이거 모니터까지 이거 진짜 싸지방에서 쓰던 거 또 갖고 왔네, 이거. 어, 충성!
아유,
면접 보러 왔습니다!
위치로
아, 미치고! 아,
면접을 보러 온 놈이 아주 그냥 복장을 제대로 갖추고 왔네.
아, 우리 밀덕들을 위한 라떼 싸지방 아니겠습니까?
어, 어, 전단지 받구만.
이거 길가에서 날라오다 제 얼굴에 붙더라고요.
어. <laughs>
둘째가라면 서러울 또 밀덕이기 때문에.
아, 밀덕 좋지.
네.
내가 요즘에 이 뭐 저 그 강철 부대니 뭐, 뭐 이런 거 그냥 뭐 난리잖아. 어? 그거 내가 딱 보고 이거다.
아니, 근데 올해로 춘추가 어떻게 되세요? 계셨을 때 싸지방 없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우리는 소대에 하나씩은 꼭 있었어.
진짜로 있었어요? 뭔지 잘 모르는.
그런 애들 꼭 있잖아. 싸가지 지방에다 놓고 온 애들.
싸지방이 컴퓨터 쓸 수 있는 사이버 지식 정보방 아닙니까?
알어. 아, 그러니까 내가 차려놨지.
제가 또 사이버 지식 정보방을 제일 많이 이용한 사람 중 한 명이었어요, 제가.
그거는 그러면은 잘못된 애 아니야?
네. 잘못했다기보단 제 개인 정비 시간 있죠.
개인 정비 시간이 있어?
개인 정비 시간도 없었나요?
근데 총기 수입하는 시간 아니야?
총기 수입을 하고 남는 시간을
아허.
저는 사이버 지식정보방에서 항상 지냈었기 때문에.
열심히 일할 수 있다 이거지?
네! 맞습니다.
우리는 근데 뭐 열정페이 이런 거 원치 않는다.
그럼 얼마나 시급이
우리는 그냥 페이가 없다.
페이가 없다고요?
오병민.
네. 병장 오병민? 나오잖아요, 관등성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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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병민.
네.
오병민. 받으면 바로 떼네.
예.
군기가 빠져가지고 들어올 때 그런 거 안 해봤어? 오병민.
일병, 이병 오병민?
아, 이, 너 일병이야? 너 <laughs> 누가 틀려야 돼?
원래 한번 틀려야 돼요. <laughs> 원래 한번.
이 새끼 일병이야 하자마자 이제 상병이 부르지.
아, 원래 다 틀립니다.
야, 얘 일병이 랩친다. 어? 야, 오늘 전입 오자마자 일병 달았다, 일병.
이제 일병 때 다를 거고. 어우, 땀난다. 어, 비슷한 실수 한번 해가지고.
어, 어, 그래.
아,
근데 희망 시급이 삼만 원이야?
경력직이지 않습니까?
어.
삼만 원 정도 받아야 된다.
희망 시급 삼만 원.
네.
야, 나 이만 오천 원만 받을 테니까 내가 하면 안 되냐? 어? 주특기가 경기 탄약?
네.
개망고네.
그렇게 망고가 아닙니다. 탄박스 들어보셨죠?
그럼.
그거 너무 무거운데요. 그거 제가 불출하고 진짜로.
어.
그리고 다시 다 가져오고.
너 혼자 하는 거 아니잖아. 다 소대마다 각 소대 탄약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때리잖아.
다 아시네요?
어?
<laughs>
근데 주특기가 사회에서는 말이야?
네, 그렇습니다. 제가 또 요걸로 남아있죠.
어. 주로 얘기하는 게 뭐야?
그냥 희노애락을 다 하는데 지금 희노까지 했죠.
어. 어.
또 사람들이 좋아해줬던 게 그 전쟁 날 뻔한.
어, 몇 년도 군번이지?
저 <laughs> 십삼 년도요.
십삼 년 군번?
네, 십삼 년도.
십삼 년도부터 나 지금 계속 대한민국에 살았는데.
아! 모르셨죠?
어.
제가 막아서 그래요.
아.
진짜.
<laughs> 날 뻔한.
십사 년도 팔월 엔엘엘 침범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네, 그때 북에서 우리나라 해상 구역, 구역을 침범해가지고 그, 네, 네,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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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있었지. 어.
특히.
어. 아, 너 때문에 전혀 안 났구나. 야! 탄 꺼내와. 야, 안 되겠다 했는데 네가
그렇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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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하지 마요. 나 열쇠 안 줄 거야.
아니, 아니.
아, 탄약고 열쇠 안 줄 거야.
근데 실제로 이렇게 했던 사람이 있어요.
어.
예.
열쇠를 숨겼어?
숨기진 않았는데 장전하라 그랬는데 에이 이거 하면 장, 전쟁인데?
어. 어. 어.
하고서 안 하고 있다가 그 중대장님한테 심각하게 털렸던.
어. 야, 그거는 야, 탄, 탄알일발 장전 했는데 음, 안 할래요.
예. 안 했어요.
이거 장전하면 전쟁이잖아.
진, 진짜 안 했, 진짜 에이, 이렇게까지는 안 했는데.
음, 안 할래. 이랬다고? 어. 야, 내가 저 니네 채널 나가서 한번 털어도 돼? 어?
<laughs>
내가 그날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 구일일 테러.
아,
근데 구일일 테러가 이제 우리나라로 월요일이 되는 날이야.
와, 진짜 정확히 기억하시네.
어, 왜냐면은 그 최전방 진지공사를 들어가려고 장비랑 다 쳐놓고 이제 월요일날 아침 되면 가는 거야.
네.
근데 그게 터진 거야.
월요일 날에.
어.
아,
저, 저기만 들었어. 북에서 했다.
아, 그걸
로 해가지고 진짜 전부 다 이건 끝이구나. 어? 완전군장에 탄 장착하고 어, 다 이거 하고 진지공사를 갔어.
원래 그런 거 잘 안 하다가.
안, 안 하고 전방 경계 다 이렇게 다 위장해가지고 어? 어? 위장해서 이거 하고 있고, 다른 사람들은 그 삽으로 때 떠가지고 하고 진짜 전쟁처럼.
<laughs> 맞아, 맞아. 어.
그 월급은 얼마나 받았어?
월급이요. 제가 이등병 때는 팔만 원 받았고 병장 때가 십육만 삼천 원인가 그랬어요. 많이, 많이 받았죠.
야, 근데 요즘에 한 오십만 원 하지 않냐?
요즘에 육십삼만 원?
진짜?
진짜로. 내후년까지 백, 백십만 원인가까지 올린다고.
미쳤나?
근데 대... <laughs> 우리 뭐 말표 분화 닦는 거 있잖아요.
어. 어, 어, 어.
그것도 점점 보급이 줄고 이제 너가 알아서 살아.
그것도 안 준다고? 어, 어. 너는 그러면은 그 저기 생명수당 받아서야?
진짜 최전방이셨구나.
어.
받아서 얼마?
내가 생명수당 받아서 이등병 때 한 삼만 원대 후반.
삼만 원대 후반.
어.
아, 돈으로 줬어요? 이렇게 봉투에다가?
어, 월급으로 줬지.
아, 우린 나라사랑 카드 통장으로.
아, 나라사랑 카드. 그 내가 진짜 보지는 못해서 들어는 본.
아, 이거 내 무덤 파고 있는 것 같지 왜?
야, 나라사랑 카드로 그냥 돈이 들어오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피엑스 갔어.
네. 네.
그럼 카드네?
카드 무조건 카드.
진짜?
네. 전화도.
전화도 카드로?
전화도 이제 군번을 누르면 자동으로 연동이 돼요.
어. 야, 진짜 디지털이구나.
그래서 디지털인데?
야, 그러면 그런 건 어떻게 해?
어떤 거요?
동전 던지기 이런 거는.
동전 던지기를 왜? 근데 이제 현찰 좀 갖고 다녔던 게 세탁기가, 세탁기는 공짜인데 건조기.
어. 세탁기? 건조기?
네. 세탁기가 없으셨어요?
세탁기가 어딨어?
세탁기가 없어 군대? 그럼 어떻게 해요?
지가 빨아야지.
손빨래를 한다고요?
그럼.
<laughs> 마을 어귀 계곡에 모여가지고 아낙네들끼리? 약간 그렇게?
<laughs> 그래가지고 나 때는 이런 이런 게 있었지.
어.
겨울 되잖아? 보일러가 없으니까 그 돼지꼬리라고 알아?
끓여. 네? 누 뭐요?
돼, 돼지꼬리?
돼지꼬리?
어. 여기 돼지꼬리 아는 사람 있어?
여기 아예 없. 여기 세탁기 다 있었을걸요? 아니 진짜 세탁기 없던 사람 없어.
나 이거 무슨 일사후퇴 때 얘기하는 거 같아.
<laughs>
이렇게 이 세면장에 가잖아. 이게 세면장이잖아.
네, 네,
이만하게 큰 그 고무다라 있지.
에,
이만한 쇳덩어리가 있어. 쇳덩어리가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밑에가 그 돼지꼬리처럼 이렇게 감겨가지고 다시 이렇게 쇠가 올라가. 콘센트를 꽂으면은 이 쇠가 뜨거워지는 거야. 달궈지는 거야. 쇠가 뜨겁게 달궈지면은 이 물이 뜨거워지는 거야. 근데 이 물에 전기가 흐르는 거지. 이 내가 모르고 이등병 때 어? 갔더니 웬일로 뜨거운 물이 있는 거야. 난 뜨거운 물 처음 봤지. 뜨거운 물을 좀 썼어.
에.
근데 고참이 그걸 보고 이등병이 뜨거운 물을 써? 들어가.
물에?
어.
그 전기통 하는 물에?
전기가 죽을 정도는 아닌데 넣으면은 이, 이 정도로 통해.
아, 정도? 와.
가만히 있어보자. 그러면 어! 라떼 군통령 크레용팝 레이디스 코드?
아. 야, 기가 막혔지.
그때 그러면 그거야? 점핑? 어.
빠빠빠.
아, 빠빠빠 그거.
빠빠빠빠. 요, 요게 저 입대 날 새벽 다섯 시에 나왔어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그때는 아, 이게 무슨 노래야? 이러면서 이제 들어갔어요.
어.
훈련소 때 오 주 동안 못 보고 자대 배치를 받아서 팔월 달에 딱 자대를 들어갔는데 선임들이 화장실을 갔는데 다, 다, 다 화장실 갈 때 이러고 가는 거야.
어. 어.
다. 진짜 저는 딱 들어가서 이러고 딱 서 있는데 저는 몰카인 줄 알았어요. 저 이제 화장실 이러고 갔거든요.
어.
혼났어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이렇게 가야 된다고.
뭐라고?
<laughs> 진짜 진짜로 갈 때 빠빠빠빠빠빠 이러면서 화장실 갔어요.
이렇게 가야 된다고? <laughs> 어. 어. 어, 그러고 갔어?
네.
그럼 중대장도 아침에 점호하러 나올 때 중대장도 근데 부대 차렷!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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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야. 중대장은 안 하는데.
이거를 이거 이렇게 행보관이 오는데 어?
아니, 아니 그렇게는 아닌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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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한 나대. 그건 아니었는데 그 정도로 인기가 많았죠.
아, 그래?
네.
어.
그러면 사장님 때는 공공 년도 군번이면 그때면은 어, 누구 좋아했어요?
음. 나는 솔직히 <laughs>
은방울자매? 아닌가?
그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좋아하는 사람이야.
와, 누구예요?
그때 이제 보아지, 보아.
와, 보아!
보아 이제 넘버원 나왔을 때 망사 입고, 어?
아, 그렇구나. 야! 와, <laughs> 잠깐.
이천육 년도 칠 년도 정도 돼가지고 보아를 만난 거야.
네. 아, 전역하고 나서.
어.
아, 이제 하시면서.
내가 방송 생활을 하면서 이제 뭐 하는 프로그램에서 같이 하하랑 찾아갔어.
예, 예, 예. 아, 네.
보아를 진짜 리얼로 너무 좋아했다.
네. 잘 그러지도 않는데.
군대에서. 어, 군대에서부터 내가 보아랑 진짜 미쳤다. 어? 진짜 보아가 왔는데 이제 하하랑은 뭐 이제 친한가 봐. 뭐 그래 뭐 이렇게 하는데 나는
네. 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해. 여기서? <laughs> 아, 진짜로?
어 진짜로 그냥 가만히 서 있는데 땀, 땀 계속 나고
<laughs> 와!
이러고 있었다 그랬더니 뭐, 뭐 좋아하시는데 제 노래 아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넘버원 진짜 군생활 힘든 거 보아님 덕에 진짜 멀쩡하게 잘 전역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럼 불러봐 불러봐 한 거야.
불렀어?
근데 진짜 그 후로 다시는 그녀를 보지 못했다.
<laughs> 왜요?
어?
왜요?
You still my number one 해야 되잖아.
네.
근데 내가 거기를 부르는데 난 그렇게 불러본 적도 없어.
잘해줘.
심지어 한 번도 없는데 You see number one 했어.
네.
아 진짜로.
<laughs> 진짜로?
어 진짜로 옆에 보아가 있는데 You see number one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진짜로?
실, 실제로.
진짜로?
근데 주변에서 <laughs> 제작진도 너무 황당하니까 아무도 안 웃고.
아, 거짓말 이거.
아 진짜로 진짜로.
에이, 이거.
아 진짜 어떻게 상황 수습이 아예 안 되는 거 있지. 와, 나
아, 근데 그러고 만나서 이제 좀 풀고.
아니 그러, 그러고 컴백 무대 한다고 갔어.
그럼 진짜. <laughs>
그 기분에.
꼰대랑 잘 안 맞는데 원래 꼰대는 꼰대를 알아본다. 제가 좀 살짝 꼰대거든요. 솔직히 시국만 아니면 그냥 안 하는데 요즘 알바 자리 구하기도 힘들잖아요. 뭐 어디 딴 데 갈 데도 없고 시켜주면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아 역시 뭐 편하게 군생활해서 그런지 막 터네. 이거 털다가 이게 좀 털려져 봐야지 또 정신이 바짝 들지. 아주 이 화끈한 군생활이 뭔지 제대로 된 군기가 뭔지 여기에서 보여주겠어. 라떼 싸지방.
어, 손 들어 움직이면 쏜다.
어, 뭐야?
네, 알바 면접 보러 왔습니다.
어, 깜짝이야.
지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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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뭐든 다 할 수 있습니다.
어, 뭐든 다 할 수 있다.
이거. 갔다 진상이 왔다 드러내라 바로.
어. 어. <laughs> 전쟁 안 나요. 우리 전쟁 난다고 해도 하지 말자고 하면 돼. 탄약고 열, 열쇠 숨겨놨어요. 잠깐만요. 주특기가 스나이퍼.
아예 막 그런 거 막 서든어택 메인스나 이런 거 말고.
나 아니, 아니 나 총이 안 나가. 나 이 총 안 쓴다 그랬잖아. 나만 총 쏜다 그랬잖아.